오늘은 밴드에서 만난 예린 언니와 언니한테 구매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블로거고요. 올블로거 15장을 우포 1,500원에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 420원 등록해 있고
아니네요. 그냥 포스터에다가 포장해줬네요. 네, 있습니다. 올블로거라고 말했죠?
영수증이 있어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나님, 떡매. 아! 예린 언니가 아니라 소혜 언니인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선착 한 분 1,500원 멘봉. 제가 이거 선착 왔습니다. 우편비 0원, 멘봉 1,500원 구매 감사합니다. 합계 1,500원 이런 식으로 써있습니다. 동굴이 영수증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영수증이 왔습니다.
뜯어볼게요.
네, 투명보다는 이게 불투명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네. 하하. 자, 도공 빨리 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렌님 특전 포함 올블로거 인믹이라고 써있어요. 이런 식으로 왔고요. 저는 밴드 후기 찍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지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